울긋불긋 단풍이 짙어지고 있는 늦가을. 경복궁 돌담길을 걸어오는 이 남자, 바로 Choi Siwon 씨인데요. 입대 전 연예가 중계와 진행했던 단독 인터뷰 지금 공개합니다.
연예가 중계가 Choi Siwon 씨 좋아하는 거 경향이 없잖아 있어.
아, 그래요? 지금 저 따라하시는 거예요, 지금요? 이거 환영빵 치고 너무 격한 경향이 없잖아 했는데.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모르겠는 경향이 없잖아 했는데.
드라마 대사가 유행어를 낳기도 했죠.
안 똑같아요?
어, 조금 연습을 더 해야 될 것 같은 경향이 없잖아 있네요.
아, 아.
모스스럽지가 못했어요, 지금. 아, 고맙습니다.
축하드려요.
와, 또 이런.
이거 제 거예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상당히 심히 지금 서운할 뻔한 경향이 없잖아 있네요.
아니, 아니, 너무 축하드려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오늘 무슨 임명패 받으셨더라고요.
아, 예, 감사하게도.
평소 나눔을 실천하며 선행천사로 불리는 Choi Siwon 씨. 이번엔 유니세프 한국위원회 특별대표로 임명됐는데요.
어떻게 보면
좋은 일 정말 많이 하죠.
네.
뜻깊고 어, 감회가 새로운 그런 또 굉장히 지금 어깨가 무겁습니다.
어, 얼굴만 멋있는 게 아니고 마음씨도 너무 따뜻한 것 같아요.
네. 아이, 참. 아, 그래요? 느껴졌어요?
네. <laughs>
따뜻한 마음 느껴지신 거예요, 지금요?
지금 사실 어마어마한 인기를 다 한 몸에 갖고 있잖아요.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그럼요.
아, 참.
아, 지금 여기 많은 분들이 다 어디 계실까?
다 많, 많은 분들 지금 다 추우셔서 <laughs> 건물 안에 들어가신 것 같아요.
이래서 좋아하는 건가?
스스럼 없이 망가질 줄 아는 Choi Siwon 씨의 매력, 정말 치명적이었죠?
반갑다고 꼬리치며 멍멍멍.
떠날 생각하면 조금 씁쓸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아쉬울 때 가장 소중한 법이니 또 이런 아쉬움을 살짝 뒤로 한 채 더욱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뵌다면 또 많은 분들께서 또 지금처럼 좋아해 주시고 관심을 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응. 네. 아. 네. 그쵸.
네.
Choi Siwon 씨가 에스엔에스에 이엔디 엔드가 아니라 에이엔디 엔드다.
네.
어떤 의미인가요?
그게 사실은 저희가 콘서트 했었을 때, 아, 근데 그 전에, 그 전에 자연광이 정말 이쁘게 나오겠다, 이거. 그죠? 사실 그 전에 저희, 네, 저희, 아, 저 너무 좋아요, 이런 거.
저 친구가 저래요.
아, 정말 예뻐요.
왜요?
참 예뻐요.
안 이쁜가?
아, 예뻐요, 예뻐요.
어. 아, 원래 사실은 그거를, 그 멘트를 저희 이특 씨가 공연 끝날 때쯤 항상 하는 멘트거든요. 뭐 이게 끝이 아닌 그냥 이제 연장선이라는 그런 뜻에서 and가 아닌 이엔디가 아닌 에이엔디다.
아. 아.
네.
어.
맞습니다. 입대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연장선이죠.
머리 깎는 것과 수염 깎는 것.
네.
난 이게 조금 더 아쉽다.
둘 다 괜찮아요.
어?
의외네요.
아, 제가 뭐 좀 머리 짧은 게 워낙 항상 머리가 짧았었어 갖고 큰 변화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아, 머리 자른 모습도 나는 멋있다.
아니에요. 그러니까 멋있다라고 표현 안 하고 저는 익숙하다라고 표현하고 싶은데 <laughs> 상당히 공격적인 경향이 없잖아 있으시네요. 네.
비공개 입대를 선택하셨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많은 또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들어가게 되면 또 많은 또 훈련병분들과 또, 또 그런 장병분들께 큰 피해를 드리는 것 같아서 저랑 또 창민 씨랑 동반 입대기에 같이 상의해서 우리는 비공개로 입대를 조용히.
아, 네. 응. 아, 가장 먼저 떠오른 사람이 누구던가요?
부모님이 일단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네.
물론 항상 부족한 아들이죠. 근데 같이 더 시간을 좀 더 보내고 싶은데 아무리 같이 살아도 약간 같이 더 시간 어머님, 아버님과 보낼 걸이라는 생각도 들고.
음.
네.
분홍색 장미의 뜻이 꽃말이 맹세래요.
네.
시원 씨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도록 제가 맹세할게요.
야, 진짜 거짓말을 할 거면 좀.
아예 아닙니다. 팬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 얘기한
아, 진짜.
기다려도 되죠?
거예요.
그럼요. 기다리세요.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천육백 개 축하드리고 조심해서 잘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원 씨 기다리고 있을게요. 건강하게 음. 잘 다녀오세요.